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아주 아주 옛날에 아트박스에서 샀던 폴꾸용 프레임인데 기억하시는 분 있나요? 저는 기억 안 하고 있었습니다. 마침 눈에 띄었길래 없앨 겸 한번 쭉쭉 꾸며볼게요. 없애는 김에 좀 더 이 프레임을 살리기 위해 두 개를 합쳐볼까 합니다. 일단 배경이 되는 프레임에 인물들을 미리 붙였어요. 여백이 없는 게 예쁘다라는 것을 알지만 이 프레임은 이번에 꾸미고 앞으로 없앨 예정입니다. 배경이 되는 프레임은 배경대로, 앞면에 오는 프레임은 여러 개 섞었어요. 대신 어지럽게 안 예쁜 프레임은 결국 두 장 세트로 나온 거 같이 올렸습니다. 투명 프레임이 좋은 건 위에 올렸을 때 사이즈가 딱 맞는지 확인이 가능해요. 사이즈가 맞으면 다시 배경이 되는 투명 프레임에 붙이고의 반복입니다. 이번 인물 없애는 곳에는 옛날 스티커들도 많이 사용되었어요. 특히 부님처럼 반신으로 잘려진 것들도 많이 없앴습니다. 평소에는 잘 쓰기 어려운 디자인이라 방치하고 있었는데 지금이 딱이에요. 진아님 것도 쓸까 했는데 페가수스는 제가 너무 아끼는 디자인이라 맞지만 안 붙였어요. 시월토끼님 건 미니도 사이즈가 안 맞길래 포기한 게 많습니다. 마테들을 써볼까 했지만 역시 폴꾸에 넣기엔 너무 애매한 사이즈가 많네요. 원래 폴꾸도 인물의 상반신만 들어가는 연예인 사진을 많이 쓰긴 한데 지금 건 다 애매해요. 예쁘고 붙이면 어울리는 거랑 어거지로 끼워 넣은 거랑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아주 많은 고민 끝에 이번에 리베님 실스를 써보자 결심했어요. 직사각형으로 된 도무송 느낌의 실스입니다. 이런 식으로 배치하면 또 색다른 느낌이 들어서 이번 폴꾸에 써봤어요. 다음은 인물을 많이 써봤으니 지금 몇 안 남은 프레임에 소품들을 써볼까 싶었습니다. 여우님께 선물 받은 마테컷인데 숫자가 예쁘지만 또 막 잘 쓰긴 어려운 디자인이에요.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면서 들어가는 마테컷들을 보며 조합을 해줍니다. 장미꽃의 위치에 따라 프레임에 잘리는 것들도 많아서 고민을 오래 했어요. 그중 가장 예뻐서 아끼던 시계 모양을 선택했습니다. 다른 디자인들이랑 같이 쓰려면 쓸 순 있겠지만 사이즈나 위치는 아쉬운 점이 많았어요. 그나마 넘버라고 적힌 디자인이 가장 나아서 이건 붙일 수 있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 상하단에 나눠 붙여줬어요. 차라리 살짝 튀어나게 붙이고 오리는 편이 훨씬 편했습니다. 저건 저대로 심플하게 보내주고 다음 마지막 남은 이 프레임의 주인을 찾겠습니다. 시계로 꾸미고 나니 오히려 소품으로만 꾸미는 것도 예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프레임에 하트가 들어가다 보니 좀 귀엽고 예쁜 게 어울리겠다 싶어 이 느낌 위주로 찾았습니다. 감성 위주로 된 스티커들도 대보았는데 뭔가 다 영 아니었어요. 결국 가장 무난하게 짝이 없는 부님의 반신 스티커를 붙였습니다. 이제 쭉 꾸며줄게요. 배경이란 인물이 정해졌으면 그 뒤는 쭉쭉 나아가요. 우선 스티커 소모 순위로 따지고 보면 꽤 높은 곳에 속하는 디테일 위주로 써주겠습니다. 꽃이 가장 무난하긴 하지만 디테일은 꽃이 적어요. 그렇다 보니 딱 꽂히는 꽃은 거의 보이지 않는데 그래도 그나마 어울리는 게 있으면 골랐습니다. 디테일 단점이 비치는 것이라면 장점 또한 비치는 것이에요. 장점을 살린다는 생각으로 적절한 위치에 붙여줍니다. 배경이 되는 인물이 붙여진 프레임만 꾸며주면 돼요. 뚜껑이 될 위쪽 프레임은 나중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제품들을 배경으로 쓰는 건 다태기 물리치기에도 좋아요. 특히나 이 다이어리에는 이런 형식의 인물을 못 썼지만 여기엔 쓸 수도 있습니다. 다이어리가 정해지고 딱 그 다이어리에 어울리는 스티커들만 산다면 물론 좋아요. 어차피 다이어리에 어울리는 것들밖에 없다 보니 쭉 비슷하게 꾸미면 되거든요. 문제는 그걸 오래 지속했을 때 질린다는 점입니다. 이미 예전 영상에서 말하긴 했는데 매너리즘에 빠졌다고 했잖아요. 어떤 제품을 들고 와도 어떤 식으로 꾸미면 되는지 바로 생각납니다. 좋게 생각하면 고민을 오래 안 해도 되지만 문제는 다 똑같이 느껴져요. 취미는 재밌으려고 하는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즐겁지 않은 것은 취미가 될 수 없습니다. 재밌게 하려고 이런 것들 찾아서 사기도 하고 써보기도 하는 거예요. 최대한 다양한 사이즈에 다양한 모양의 다이어리를 쓰다 보면 늘 새롭습니다. 때로는 투명도 써보는 거고 때로는 빈티지 쪽에서만 쓰던 물품들을 써보는 거예요.
실스라고 귀엽게만 꾸민다거나 빈티지라고 우아하게만 꾸미라는 법이 없습니다. 리베님 제품처럼 빈티지에도 쓸 수 있을 법한 우아한 실스도 있거든요. 인물집도 귀여운 느낌, 빈티지 느낌 다양하기 때문에 서로서로 섞어 쓸 수 있습니다. 제품에 한계를 두면 오히려 그 한계밖에 즐기지 못해요. 투명도 투명이라고 아예 못 쓰기보다 차라리 쓸 수 있는 곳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설령 아예 못 쓰겠다 싶으면 라벨지로 불투명하게 만들고 여백 있게 잘라내도 돼요. 앞서 없애버린다고 한 것에 저 프레임 친구들이 들를까봐 좀 긍정회로 돌려줬습니다. 아, 그리고 붙이는 거 재분풀로 붙겠지 했는데 붙지만 안 투명해져요. 좀 왜 그랬나 싶은데 그냥 얌전히 스카치 테이프 붙이면 됩니다. 그나마 소품으로 꾸민 곳에 붙여서 주변이 하얗게 그라데이션 된 것도 의도한 것 같긴 해요. 하지만 다른 곳에는 절대 쓰면 안 되겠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투명 테이프는 인류가 발명해낸 아주 훌륭한 제품이에요. 붙여도 크게 티 안 나니 고정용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폴꾸 프레임은 원래 폴꾸하고 앞에 놓는 용이긴 했을 텐데 이번엔 판과 뚜껑으로 나눠 꾸몄습니다. 반신인물이 있다거나 동호성들 폴꾸로 꾸며보고 싶다 할 때 재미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